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남자 혼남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혼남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의 종이접기 주제는 치마입니다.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모든 준비가 되셨으면 종이접기 시작해봅시다. 색종이를 영상과 같이 좌우 라인이 만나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으실 때 깔끔하게 접는 노력을 계속하신다면 더 어려운 것을 접을 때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접은 색종이를 다시 펼쳐주시고요. 중간에 생긴 실선이 양쪽 끝 라인과 만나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으셨으면 영상과 같이 반으로 접어줄 건데요. 완전히 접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위치만 알 수 있도록 가운데 부분만 꾹 남자 혼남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종이를 이용하여 접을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저와 같은 종이접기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기도 바라고요. 혹시나 평소에 접고 싶었으나 너무 어려워서 접지 못한 종이접기 소재가 있다면 댓글 혹은 관련 주소를 달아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검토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혼자 노는 남자 혼남이었습니다.